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윤소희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 폼롤러를 가지고 하지 마사지 편을 알려드릴 거예요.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우선 허벅지 앞쪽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폼롤러를 가로로 깔아주시고요. 우선은 팔꿈치를 계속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매트 같은 걸 꼭 깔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팔꿈치가 아프지 않아요. 자, 우선은 내 골반 밑에, 치골이 닿지 않는 골반 밑으로부터만 허벅지를 사용을 할게요. 자, 허벅지 가장 위쪽 부분을 대시고요. 치골뼈 안 닿게 하시고요. 발가락은 가볍게 찍고 팔꿈치를 바닥에 지지하고 허리를 떨어뜨리고 있지 마시고 복부 힘으로 살짝 끌어올려서 복부 힘 계속 주고 있는 상태에서 허벅지 힘을 빼고 진행을 하실 겁니다. 다리를 두고 이렇게 먼저 움직이셔도 되고요. 또는 다리를 들고 실시를 하셔도 되는데 본인이 원하는 방법 또는 힘이 너무 들어가지 않는 방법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허벅지가 긴 부위니까 조금 반틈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허벅지 위쪽 파트부터 먼저 이렇게 롤링 해볼게요. 편하게 호흡하시고 아래 위로 풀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밑으로 보내서 이제 허벅지 아래 파트 마찬가지로 발을 들든 내리고 하시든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좀 더 딥하게 누르기 위해서 다리를 들고 진행하고 있겠습니다. 자, 앞쪽 부분을 풀어주세요. 제가 지난주에 하체 운동을 하고 엄청 일주일 동안 근육통에 시달렸거든요. 아마 이번 영상 찍으면서 제가 많이 힘들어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해해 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허벅지 앞쪽과 옆쪽에 있으면 그 사이 부분을 제가 마사지 해볼게요. 한번. 한쪽 다리를 옆으로 턴 시키셔서 약간 몸을 45도 정도 돌려줘요. 그래서 측면과 앞쪽 그 사이, 요 약간 바깥쪽 부분이에요. 완전히 바깥은 아니고 거기를 똑같아요. 윗부분부터 먼저 풀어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릎을 롤러에 올려놓고 이렇게 마사지를 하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들고 하시든 내리고 하시든 본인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부위만 컨택하시면 되세요. 그렇죠. 아주 시원하네요. 자, 그 밑에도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느끼기에는 위쪽보다는 아래쪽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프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살도 별로 없는 부위고 위에보다는. 그래서 조금 딥하게 눌리는 게 있죠. 그래서 아랫부분도 롤링을 해주세요. 근데 좀 하시다가 어깨 관절이 약하신 분들은 계속 어깨 아파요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던데 그런 분들은 조금 구간구간 쉬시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가장 우리 회원님들이 고통스러워하는 부위 들어갑니다. 요건 엄청 아파요, 정말. 저도 지금부터 벌써 긴장이 되는데, 자, 아까 앞쪽, 그 바로 옆쪽 했으면 이제는 완벽하게 허벅지 측면이에요. 그래서 그 위에 다리를 바닥을 지지하세요. 너무 멀지 않은 곳에 지지하시고 위에 밑에 다리를 그냥 내려놓거나 또는 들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엉덩이 뼈 여기 옆에 허벅지 뼈 대전자 걔를 닿지 않는 부분, 그러니까 마사지를 할 때 절대 뼈를 닿지 않게 하시고 실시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이에 근육만 있는 부분에만 조금 마사지를 하도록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윗파트부터 한 팔은 바닥에 지지하고 한 팔은 바닥을 내려놓고 최대한 체중을 여러 군데 서포트를 받으면서 하시면 좀 덜 불편해요, 어깨가. 이제 마사지 합니다. 지금도 계속 다리에 힘을 빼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잘 못 빼겠으면 아예 떨어뜨려 놓고 하세요. 그게 더 힘은 잘 빠져요. 이렇게 진행하셨고 잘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좀 밑에 파트. 세상에나 벌써 긴장이 되네요. 눌렀는데 벌써 느낌이 와. 자, 난 사실 지금 여기 너무 아프거든요. 그럼 좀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 고통스러워 좀 이따가 할게요, 저는. 괜찮으신 분들은 문지르고 계시면 됩니다. 자, 난 좀 누르다 보니까 좀 덜 아픈 것 같아. 그러면, 아우, 세상에나. 어우, 씨. 눌러주시고, 가볍게 롤링. 아주 유연해져서 나가겠어요, 제가 오늘. 아우, 세상에나. 이렇게 얼굴이 빨개지지 않나요, 저? 아우, 세상에나. 자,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우선 저는 왼쪽 파트만 우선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방금 앞쪽, 그 바로 옆쪽, 바깥쪽 진행하셨고요. 이제 뒤쪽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허벅지 뒤쪽이 많이 안 뭉쳤나 봐요. 사실 이걸로는 마사지가 많이 되는 느낌이 받진 않는데 여튼 방법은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눌러서 가볍게 움직여 주시는 방법이 먼저 있고요. 마사지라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냥 눌러서 호흡하기, 두 번째 가볍게 움직여주기, 세 번째 직접적으로 롤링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롤링을 하시는 방법이 조금 무언가 힘은 더 들어가요. 내 몸을 좀 움직여야 돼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래 파트, 그 다음에 조금 높은 위 파트 나눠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느낌이 잘 안 나나. 허벅지 대인 좋은가 봐요, 제가. 자, 아까 허벅지 대인 제가 좋은가 봐요 얘기했어요. 왜냐면 여튼간에 마사지를 했을 때 통증이 없다는 건 근육 상태가 좋다는 얘기예요. 아프다는 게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 아프다고, 아, 왜 안 아프지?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아, 내 근육 상태가 좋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둔부 들어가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가볍게 전반적인 둔부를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데 꼬리뼈 위에까지보다는 그냥 엉덩이 살이 있는 부분만 우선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가볍게 움직였다가 이제 엉덩이 측면, 중둔근이나 뭐 이런 부분 조금 마사지를 할 거고요. 하고자 하는 다리를 양반 다리로 올려요. 그리고 가볍게 몸을 약간 돌려줘요. 그러면 반대쪽 골반이 뜨게 돼요. 그래서 체중을 완전히 내가 하고자 하는 엉덩이 부위에 완전히 실어주시고 거기서 가볍게 롤링. 힘을 뺐는지 확실하게 확인하세요. 근데 양반 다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이 고관절 상태에 따라서. 그런 분들은 그냥 내려놓고 진행하셔도 돼요. 뭘 하셔도 괜찮으니까 본인이 하실 수 있는 자세로 그냥 편안하게 최대한 근육을 마사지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엉덩이까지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 파트, 마지막 정강이 부분을 좀 하실 거고요. 우선 앞쪽 정강이 해볼게요. 자, 무릎 바로 아래쪽에 정강이에 대시고 손을 앞쪽에 지지하고 반대다리 뒤로 뻗어서 이렇게 지지 준비해줘요. 거기서 다리를 지지하고 있는 왼쪽이죠. 발을 살짝 들어서 띄워놓고 거기서 이제 앞뒤로 움직여줘요. 그래서 앞쪽만 하지 말고 약간 비틀어서 옆쪽도 한번 해보시고, 비튼 거 보이세요? 약간 비틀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고, 이것도 뭐 나는 진짜 정강이가 너무 길어 하시면 이렇게 반틈 나눠서 너무 이렇게 한번 뭉쳐가면 한 구간을 크게 크게 안 움직이시고 체중을 딱 누를 수 있는 만큼만 구간을 나눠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 난 조금 시간이 부족해. 빠르게 뭔가 정강이를 끝내고 싶어. 두 다리를 같이. 아무래도 체중을 완전히 실었기 때문에 좀 더 마사지 되는 느낌이 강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 되는 거 이렇게 느끼시나요? 이렇게 눌러놓고 그 다음 마지막 종아리 뒤편. 여성분들이 상당히 왜 이렇게 매트가 돌아가죠? 자, 여성분들이 상당히 아주 운동 끝난 뒤에 다들 이러고 있어요. 헬스장 가보면 다들 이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종아리를 내려놓고 이렇게 움직여줘요. 마치 운동 칼로리 소모가 엄청나게 되고 있는 것 마냥 다들 이러고 있는데 절대 칼로리 소모 안 되죠. 그냥 가볍게 풀어준다는 정도입니다.
이렇게 마사지를 저 같은 경우에는 한 5번을 나눠서 해요. 발목 바로 뒤쪽에서부터 오금 바로 뒤쪽까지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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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요. 그 다음에 이 정도는 사실 뭐 그냥 약간 눌리네 정도기 때문에 그런 아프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고 너무 아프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조금 나는 압력을 주고 싶어 하시면 위에 다리를 내가 하고자 하는 다리에 얹어버리세요. 그래서 중력을 좀 더 받고 무게도 좀 더 받은 상태에서 이렇게 상당히 좋아합니다. 제가 이거 뭔가 일 끝나고 난 뒤에 해주시면 하면 좀 뭔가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칼로리 소모가 돼서 막 종아리가 그렇게 얇아지거나 하진 않아요. 그냥 조금 풀어준다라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당히 좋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뭔가 울컹 울컹 꺾이면서 그 결이 이렇게 딱딱한 부분이 느껴지죠? 그런 데를 좀 집중적으로 다 풀기세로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으로 좀 더 위쪽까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네, 제가 오늘 왼쪽만 다 풀었거든요. 끝나고 아마 오른쪽은 저는 개인적으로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짝다리가 됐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이제 양쪽 다 모두 실시해 주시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주의점 알려드렸으니까 그런 것들 생각하셔서 그냥 편안하게 최대한 힘을 빼고 편안하게 너무 세지 않는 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laughs> 끝난 줄 알았죠? <laughs> 사실 안쪽 그 마사지를 하나 더 있는데 제가 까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아까 앞쪽, 옆쪽 했어요. 그래서 반대로 엎드려서 안쪽도 하실 거고요. 반대쪽 다리랑 골반 내려놓으시고 그냥 그 하고자 하는 다리를 이렇게 그 개구리 다리라고 하죠. 이렇게 옆으로 90도로 접어서 마찬가지로 구간을 두 번 나누겠습니다. 무릎에서부터 허벅지 안쪽 방향으로. 얘가 상당히 아프네요. 이번에 하체 운동할 때 어덕터를 얘가 많이 썼나 봐요. 이렇게 문대주시고 문질러 주시고. 사투리 정말. 반대쪽 좀 더 들어와서 깊이 좀 더 안쪽까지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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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이렇게까지 하시면 완벽하게 하체 마사지 정복입니다.